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모엄마입니다. 오늘은 앞으로 나올 신상 베이들에 대한 소식들을 정리해봤어요. 다음 주 출시되는 버스터 익스칼리버부터 십이월까지의 신상 베이블레이드는 어떤 것들이 출시될지 함께 알아볼까요? 그 전에 어제 구독자 이벤트가 빠르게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로 당첨자를 발표할게요. 당첨자 소식과 오늘 이벤트 소식은 영상 중간에 있습니다. 먼저 팔월 십일일 출시되는 버스터 엑스칼리버부터 시작해볼까요? 버스터 엑스칼리버는 대검이 앞으로 튀어나오게 할 수 있는 기믹을 가지고 있죠. 튀어나와서 계속 있는 게 아니고 앞으로 뒤로 프리하게 움직인다고 해요. 빠르게 돌면 당연히 앞으로 튀어나오고 상대방과 부딪히면 살짝 들어가기도 하겠죠. 여기에 원대시 디스크와 소드 드라이버까지 모두 새로운 파츠입니다. 자, 다음은 트리플 부스터 세트입니다. 같은 날 발매되죠. 이번 초제츠 애니메이션 예고편에서 HazardKerbeus의 블레이더일 것으로 추측되는 인물이 등장했죠. 바로 신세대 블레이더 제트포 중 마지막 한 명인 가면의 사나이 카일 하킴입니다. 이유는 HazardKerbeus의 발매 시기와 초록색인 해저드 케르베우스와 같은 색상의 머리색, 그리고 카일 하킴이라는 이름 때문인데요. 영어로 앞글자만 따면 K와 H, 해저드 케르베우스도 H와 K가 들어가죠. 이름만으로도 해저드 케르베우스의 블레이더라는 것이 느껴지지 않나요? HazardKerbeus 칠 번 디스크의 아토믹 드라이버 모두 초록색이고요. 레이어가 워낙 큰데다가 아토믹 드라이버의 조합이니 엄청 강하겠죠? 다음은 울보그입니다. 팔 번 디스크의 베어링 드라이버. 개인적으로 베어링 드라이버는 모모 형제가 마스터를 이겨라에 참가했을 당시에 마스터가 베어링 드라이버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빼자고 할 정도로 스태미너가 좋다는 기억이 있어서 가지고 싶은 드라이버 중에 하나예요. 다음은 제트 아킬레스인데요. 제트 아킬레스가 문제가 아니고 바로 같은 날 발매되는 버스터 엑스칼리버의 프레임인 것이 문제이죠. 이것 때문에라도 두 가지 다 사게 만드는 타카라토미의 상술이 대단합니다.
다음은 구월에 발매되는 드레인파브닐의 후속작입니다. 드레인파브닐의 회전 흡수력을 초제츠에서 진화시키고 싶어서 만들었다는 베이. 특징이 상대의 공격을 흡수하다 못해 빼앗아 버리는 것을 목표로 만들었다고 해요. 드레인파브닐의 고무 부분이 더 크고 날카로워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가운데에 여의주를 잡고 있는 듯한 용의 발톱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블레이더는 누굴지, 프리가 등장할지도 궁금하네요. 다음은 시월에 발매되는 베이입니다. 데드 하데스라고 추측되는 베이인데요. 초제츠 메탈의 무거움을 백이십 퍼센트 활용한 절대로 지지 않는 베이를 만드는 것이 목표. 특징은 극에 달한 무게로 절대 튕겨나가지 않고 베이 스타디움의 왕으로 군림한다고 합니다. 밸런스 타입이고요. 메탈 블레이드의 퓨전 하데스처럼 러버 부분으로 무게를 늘린 것일까요? 아니면 사진처럼 외부의 메탈 부분을 둘러서 무게를 늘린 것일까요? 그것도 아니면 새로운 디스크의 등장일 것인지 궁금합니다. 또한 랜덤 부스터 십이가 발매되는 달이기 때문에 아마 랜덤 부스터 십이의 레어 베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십일월에 등장하는 베이들입니다. 세 개의 베이들이 출시되는데요. 아직 진행률이 삼십 퍼센트라 대략적인 실루엣만 나와 있습니다. 씨제트 원, 씨제트 투, 새로운 개조 세트라고 하는데요. 먼저 코드네임 씨제트 원, 초제트를 뛰어넘는 초제트를 원한다. 초제트 각성 시스템의 장착이 목표. 실루엣만 봐서는 새로운 발키리나 아킬레스의 진화형이 아닐까 조심스레 예상해보고 있고요. 코드네임 씨제트 투, 씨제트 원과 동시에 개발됨 자체적인 특수효과를 탑재한 만능 베이라고 합니다. 모모엄마는 도대체 이게 어떤 것과 비슷한지 모르겠어서 검색을 좀 해보니까 많은 블로거분들이 스프리건 쪽으로 예상을 하고 있네요. 다음은 코드네임 턴 이. 새로운 소재를 사용한 베이, 고무금속 폼이 아닌 새로운 소재를 사용했더니 무엇일까요? 실루엣으로 봐선 드레스가 엄청 비슷한 것 같죠? 다음은 십이월에 등장하는 베이입니다. 이것들은 아직 진행률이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
코드네임 씨제트 쓰리가 베이 개발에 성공한다면 굉장한 일이 될 것이다. 하지만 갈 길이 멀다 라고 써있고요. 씨제트 원과 씨제트 투를 쓰러뜨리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초제트 시리즈의 최종 보스라는 예측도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코드네임 턴케이. 스태미너에 최적화된 새로운 형태. 하지만 버스트 문제 해결이 어렵다. 연구가 더 필요하다. 라고 써 있습니다. 딱 보면 생긴 것이 맥시멈 가루다 모양이죠. 가루다의 후속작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십이월이면 랜덤 부스터 십삼이 발매되는 달이기 때문에 레어베이가 가루다의 후속작일 것 같지는 않고요. 씨제트 쓰리가 랜덤 부스터 십삼의 레어베이가 아닐까 예상해봅니다. 여기까지 앞으로 나올 후속 베이들의 소식을 정리해봤습니다. 여기저기 일본 블로거도 검색해가며 취합한 뇌피셜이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지만 재미로 봐주셨으면 하고요. 저번 이벤트 영상 당첨자를 발표해야죠. 저번 이벤트 영상 당첨자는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파란색 딥카오스 레이어는 양지성님, 빨간색 쉘터 레굴루스 레이어는 상훈김님 축하합니다. 와! 제가 개인적으로 댓글에 답글 달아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구독자 이벤트는 흰색 갤럭시 제우스 레이어입니다. 오늘도 좋아요가 백 개가 넘어가면 구독자 한 분을 뽑아서 레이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방법을 다들 아시듯 본인의 이메일 주소나 개인정보 남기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은 여름방학이 언제부터 시작이죠? 벌써 시작하신 분들도 있겠죠? 오늘은 여름방학에 놀러가고 싶은 곳이나 가족과 계획이 잡혀있는 곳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이 여름방학 때 어디서 무엇을 하면서 재밌게 놀지 상상만 해도 모모 엄마는 즐거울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 만날지도 모르고요. 그럼 구독하기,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더운 여름 건강하게 알차게 보내세요. 그럼 안녕!